자, 21번은 fx가 x-1에 x-2라고 f2차로 그냥 줘버렸어. 극한값이 존재. 근데 이것도 조금만 읽어보면 너희가 아마 눈치채지 않았을까 싶어. 우리가 연속 특강에서 야, 네가 미분 불가능할 때 내가, 아니 미분이래. 너가 불연속일 때 내가 연속이 되게 해줄게. 야, 너가 불연속인 점에서 우극한, 함수칸, 함수값, 좌극한, 야, 이런 거 뭐 다를 거 아니냐. 내가 거기서 0 만들어 줄게. 이거 정말 우리가 많이 했던 거 아닌가? 얘들아, 내가 0 만들어 줄게. 이게 너희가 보시게 되면 이게 첫 번째가 limit x가 a로 갈 때 이게 fx분의 절대값 f란 말이야. 그 다음에 gx가 곱해져 있어. gx는 4차야. 연속함수야. 미분까지 가능해. 내가 이거는 limit를 바꾸면 안 되긴 하고 이렇게만 쓸게. 그럼 너희가 봐도 얘들아 얘가 x가 1과 2에서 수렴하지 않잖아. 1과 2에서 f가 뚫잖아, x축을. 그럼 1과 2에서 부호가 바뀌는 거 아니야. 실제로 뭐 간단하게만 보여주면 여기에 1 있으니까 f의 1 빼기는 뭐야 얘들아? 1 빼기는 양수지, 음수, 양수지. F1 플러스는 얘들아 뭐가 돼? 음수가 되니까 1 근방에서 절대값 f는 f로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f로 나올 수도 있어. 그럼 f분의 f면 1로 수렴할 것이고 f분의 마이너스 f면 마이너스 1로 수렴하게 되니까 1에서 발산하고 마찬가지로 얘들아 2에서 발산해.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럼 내가 뭐 연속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연속이랑 똑같아. 아, 연속성을 따진다라는 건 수렴성을 따지는 걸 포함하잖아. 내가 연속이 되게 해줄게. 그 말은 내가 너 수렴하게 해줄게 라는 말과 같아. 이걸 우리가 함수의 연속 특강의 3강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좀 배워서 뭐 사실 3강까지 가는 것 같지도 않고 이거는 1강 내용이 되겠지. 그냥 0 만드는 형태의 유형이지. 그게 연속이 수렴으로만 나왔을 뿐이야. 연속성이 수렴으로만. 그래서 말이 길어졌는데 gx가 이거 갖고 있어야 된다고. 최고차항은 1이라며. 이렇게 지금 gx가 된다고. 여기다 모르니까 이렇게 뭐 놔둘까? 최고차항은 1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벌써 얘들아 한 2, 3분 동안 잔소리만 했는데 이게 21번이 너무 쉬운 게 인수 두 개, gx의 인수 두 개를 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은 거야 얘들아. 이것도 g에서 f를 빼서 절대값을 좀 씌워놨어. G에서 f가 이거니까 g-f 하면 너희가 이걸로 묶어지지.
내가 1 빼주지 얘들아. 이렇게 되지. G에서 F 뺀 거야. 절대값 씌워가지고 이제 G야. limit가 있고. 얘들아, 이것도 절대값을 내가 이렇게 써도 괜찮니? 이렇게 써도 괜찮니? 절대값 나눠버린 거야. 이거 괜찮니 얘들아? 나누기 이제 G가 있는 상태. 근데 G가 뭔데 얘들아? G가 X에 x-1에 내가 이렇게 나눠서 쓰려고. 이거잖아 얘들아. 그럼 똑같은 거 아니야 얘들아? 이 녀석이 얘들아 어때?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어떤가? 이 녀석이 또 0과 1에서 얘들아, 0과 1에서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0과 잠깐만, 1과 내가 뭐 미쳤나봐 얘들아. F가 x에 x-1이 아니라 x-1에 x-2지. 아이씨, 왜 그랬지? 되게 슬퍼지네. 자, 똑같은 얘긴데 아이씨, gx가 지금 이걸 말한 거야. 아까부터 이거 니네가 보는 답답했겠다. 이거 말한 거야, 이거. 근데 아무튼 너희가 페이스 보는 건데 삽질도 페이스의 일부분이니까 본의 아니게 한 2분 날렸다, 그지 내가. 그 다음에 이게 이건데, 그래서 G에서 F를 빼면 이걸로 묶어지니까 여기서 1 뺄 건데 절대값 씌워놓은 걸 내가 따로따로 얘들아. 절대값 뭐 따로따로 해도 상관없잖아. 나누기 gx인데 gx가 이렇게 생겼다 이 소리지. 이렇게 생긴 거지. 존재해야 돼 얘들아 이게. 근데 마찬가지로 얘도 아까랑 똑같이 1과 2에서 수렴하지 않지. 그러니까 너가 수렴하지 않으니까 내가 0 돼줄게. 얘가 0 돼야 되지 얘들아. 분자가 0이어야 되니까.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러니까 뭐 모르겠어. 똑같은 게 또 나왔어 얘들아. 네가 불연속 수렴하지 않을 때 내가 수렴하게 해줄게. 내가 0이 되어줄게. 그러면 x제곱에 ax의 b-1은 0이라는 방정식의 해가 또 1과 2인 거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제일 편하지 않을까? B는 3이고 물론 조금 이제 엄밀하게 가면 뭐 벌써 답이 나왔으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이 분모가 또 0으로 가면 불연속이 되니까 분모가 또 0이면 안 되기는 해. 이거 괜찮아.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그러니까 판별식이 얘들아 0보다 좀 작아야 돼. 그러니까 근데 뭐 이거는 원래 좀 따지게 냈으면 좋았을 텐데 요 녀석이 얘들아 판별식이 0보다 작잖아. 그러니까 혹시나 안 따져도 답은 나오지만 그래도 이건 좀 조심하자. 아니 분모만 0으로 가면 발산하니까. 맞니? 원래는 좀 제한 조건이 또 걸리기도 하는데 아, 이것까지 보면 참 너무 쉬워 얘들아. A가 B가 마3이랑 3이야. A가 마3이고 B가 3. 마이너스 1 넣어주게 되면 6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주게 되면은 7인가? 그래서 7, 6에 40에 2. 자, fx를 이상한 걸로 보긴 했지만 뭐 괜찮을 것 같고 얘들아. 뭐 여기 본 김에 어차피 이제 선택 과목 갔다 오는 건데 너희가 15랑 22는 못 풀 수도 있으니까. 자, 객관식은 찍을 수라도 있으니까 아무튼 뭐 우리가 다음 문제 봐야 되니까 요거부터 또 이제 봐보고 이제 풀이니까 22번이랑 15번이 어떻게 풀릴지 한번 좀 보자.